안녕하세요, junellie입니다.
안녕하세요. junellie입니다.
오랜만에 이제 영상을 <laughs> 올리는데 뭐 좀 바빴어요?
그렇죠. 오빠도 좀 많이 바빴죠?
바쁜 건 아니고 그냥 일하다 보니까 피곤해서 편집할 수 있는 시간이 없어가지고 조금 미뤘는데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지금 영상을 좀 올려놓고 그 뒤에 안 올려가지고 댓글을 이제 많이 보는데, 제가 수도꼭지 올린 거 기억나요?
네, 네.
탭한 거? 근데 그 댓글을 이제 많이 달아주셨는데 뭐 수도꼭지 하나 가는데 너무 돈이 많이 나왔다. 예, 사람들이 어떻게 먹고 사냐, 거기 그렇게 비싸면 뭐 눈탱이 맞은 거 아니냐, 사기 당한 거 아니냐, 이런 <laughs> 그런, 어, 그런 걱정해 주시는 댓글도 있고, 그렇게 해서 쭉 읽다 보니까 저희가 아, 이거 엄청 비싸기만 하네 이 이야기를 하고 어느, 어느 정도 돈을 버는지를 이야기를 안 하니까 거기 갭에 대해서
어? 근데 오빠가 그렇게 일부러 만들었지?
아, 그, 그렇게 만든 건 아닌데 내, 나, 저의 목적은 기술자들도 돈을 좀 많이 받는 느낌이다라는 걸 설명하려고 나는 그랬었는데 그거만 너무 강조된 것 같아서 이제 얼마 버는지 설명을 해드리려고 기다리고 있다가 그거를 이제 보여줄 수 있는 payslip이 왔어요.
음.
넬리가 아르바이트를 했는데
그 한 달에 이거 벌었는데, 한 달에 한 오 일, 오 일 정도 일했는데,
오 일 일했어요? 그래서 넬리가 이제 payslip이 와서 우리로 치면은 그 월급 명세서 같은 거라고 해야 되나? 그게 와서 그 나온 김에 이제 말씀드리려고 영상을 찍거든요. 넬리가 여름 서머 잡이라고 그걸 일을 한 거예요. 단기 아르바이트 같은 건데 한국으로 치면은 저희, 제, 저는 이제 일 년 동안 여기 있어가지고 스웨덴 겨울을 겪어봤잖아요. 근데 겨울이 한국 겨울의 두 배 정도로 어둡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국 분들이 이해하시기 편하게 하려면. 여름에는 이제 너무 밝고 겨울에는 너무 어두워가지고 좀 사람들이 우울해 있어요, 겨울에는.
응.
근데 딱 여름이 되기 시작하면은 유월, 칠월, 팔월 해가지고 사람들이 진짜 신이 나요.
음. 네.
말 그대로. 그래서 여름 휴가를 이제 일 년 동안 있는 휴가를 거의 여름에 다 쓰는 것 같아요.
응.
여름에 거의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쓰고 이제 크리스마스가 여기에서는 제일 큰 명절이니까 그때 또 며칠 쉬고. 그래서 보통 사람들이 회사에 다니는 사람들이 한 삼 주에서 사 주 정도를 풀로 쉬어요. 아예 회사를 아예 안 가고 주중에 오 일 하고 주말 이렇게 끼면은 아예 한 이십 며칠, 뭐 삼십 몇, 삼십 며칠까지는 아니고 한 이십일 일에서 뭐 더 그렇게 아예 풀로 쉬어요.
네.
그렇게 하다 보면은 회사에서 하다 보면은 자기가 일하던 사람이 있으니까 그 사람이 빠지게 되면은 일자리가 필요하게 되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서머 잡이라고 단기 알바가 엄청 많아지는 시즌이 있어요. 근데 지금 이제 코로나여가지고 기업에서 이제 채용 같은 게 없어서 그것도 거의 없는데 이제 서머 잡을 넬리가 계속 찾고 있었는데 거의 없다가 겨우겨우 찾아서 어떻게 운이 좋게 며칠 한 거예요.
음.
그래서 그래서 그 payslip이 온 건데 넬리 시급이 얼마였어요?
시급?
네.
뭔데요?
한 시간 일했을 때 받는 돈. 네.
아, 어, 백사십사 크로나였는데.
아무 자격증 같은 거 없고 그냥 이제 고등학교 졸업한 상태로 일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거의 제일 밑에 로우죠.
음, 음, 음,
스웨덴은 최저시급이 없는데 한 백사십 크로나가 최저인 것 같아요. 약간 처음에 일을 하면. 넬리 백사십사였죠.
음.
백사십 크로나 하면 한 만 구천 원 정도 돼요. 한국 돈으로. 한 시간에 만 구천 원.
그리고 우리가 그거 있는데, 어, 여섯 시 후에 일하면 한 두 배로 받아요. 이, 한 시간에.
어?
그리고 주말에도 일하면 그거 우베라고 하거든. 어, 오백, 우베.
오베이? 오비에.
Obekväm tid. Like, 어, 불편한 시간대 일하면 두 배로 받거든.
아하. 음.
그래서 내가 주말에 많이 일하고 그, 그때는 두 배로 받아요.
음.
그래서 이거보다 두, 두 배. 그래서 그거는 좀 주말에 일할 수 있으면 좋아요.
그러네.
<laughs> 어,
학생들은 어차피 이제 유월, 칠월도 거기 이제 방학 기간이니까 대학생들도 아니면 학생들도 방학 기간이니까 그때 이제 일하고 주말에 끼면은 thank you네.
음,
걔들은 완전 thank you네.
음,
거의 백칠십오 퍼센트 또는 이백, 두 배 받으니까 뭐 내가 일해도 많이 받으니까 똑같다 결국에는.
음, 음, 음,
근데 서비스를 누군가에 대한 서비스를 사용하는 그거는 좀 높게 지불한다, 높게 책정돼 있다. 그렇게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런 느낌? 이제 거기서 좀 우리나라랑 다른 거는 세금이 많이 떼요. 세금을. 여기서는 기본 세금을 삼십 퍼센트 떼요. 삼십 퍼센트 떼고, 그래서 실질적으로 받는 거는 뭐 우리나라랑 조금 비슷한 것 같아요. 우리나라보다 높기는 높은데, 확실히 높은데, 만약에 우리나라랑 똑같은 세금으로 뗐으면은 엄청 많이 받을 수 있는데 삼십 퍼센트를 떼니까 그게 크긴 커요.
음, 음,
그래서 내가 시급이랑 임금이 높고 세금 자체가 우리나라랑 좀 다르기 때문에 많이 내는 느낌?
음.
어, 그런 느낌이 크고, 세금 삼십 퍼센트 떼면은 너무 많이 떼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건 세금은 뭐 정치랑 문화랑 이거를 좀 많이 설명해야 되는 부분이라서 아예 혹시 궁금하시면은 따로 이제 영상을 만들 수 있는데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또 세금에 대해서는 저희가 저희도 좀 공부를 해보고 말씀드려야 되기 때문에 스웨덴에 와서 좀 재밌거나 한국 사람들이 알면 재밌을 만한 내용?
<laughs> 네.
오, 우리랑 좀 많이 다른 부분이 이런 부분이 다르게 사네?
음, 음,
이런 부분에서 저희가 집중을, 집중을 해서 보통 알려드리려고 해요. 왜냐면 그게 좀 재밌고 좀 색다르니까.
그쵸.
근데 그렇게 만들다 보니까 약간 오해를 좀 산 것 같아가지고 <laughs> 여기까지 할까요, 이건?
음. 네. 봅시다.
지.
저는 한 말이 많이 없어서 미안한데 <laughs> 이거는 <laughs> 약간 제가 모르는 주제라서 거의 오빠가 이야기했어요.
<laughs> 아니.
오늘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Bye. Oh my, my fat is bye. <laughs> 살 많이.